안녕하세요. 유튜브 아주작은코끼리 김유리입니다. 제 이름은 김유리고요. 44살이고요. <laughs> 네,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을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는 부산 토박이입니다. 직업은 일단 작가라고 해두겠습니다. 원래 직업이 글 쓰는 작가인데 글쓰기 강의도 하고 있고 이제 출판사도 하고 있고요. 또 문화기획사도 하고 있어가지고요. 또 지금은 유튜브도 하고 이러니까 포자 직업이 4개예요. 다 좋은데 사람들이랑 함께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1대1로. 제가 호기심 많은 내향적인 성격, 그 두 개가 반대죠. 그러니까 말도 잘하고 되게 명랑하고 낯가림도 없거든요. 근데 원래 성격이 내향적이에요. 그래서 집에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, 근데 궁금한 거 못 참고, 또 외로운 것도 못 참고, 그래서 사실 소설 쓰는 게 좀 힘들어요. 계속 모니터만 보고 혼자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 자꾸 좀 미루게 되는 게 있어요. 새로운 소설을 혼자 모니터만 보고 써야 되는 게 힘드니까 사실은 제일 좋아하는 게 제 글쓰기 수업이에요. 제가 글쓰기 수업을 하거든요. 제 수업은 동그랗게 마주보고 서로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형식이어가지고 그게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막 몸살 되게 났다가도 수업만 시작하면 딱 멀쩡해져요, 제가. 그만큼 좋아요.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거는 동네 주민들하고 인터뷰하는 거. 이렇게 딱 마주 앉아서 인터뷰하는 거. 그 사람이랑 마주 앉아서 막 살아온 자기 얘기, 지금 자기 사는 이야기 이런 거 듣는 게 막 너무 좋아요, 저는. 그래서 인터뷰하다가 운 적도 진짜 많아요. 소설 옥탑방 고양이로 데뷔했습니다. 2003년에 방영된 드라마 옥탑방 고양이의 원작 소설을 썼고요. 지금은 인터파크 10년 연속 예매율 1위를 치고 있는 연극 옥탑방 고양이 <laughs> 원작자. 나 이거 못하겠다, 못하겠다. 진짜 쑥스럽다. 나 이거 못하겠다, 못하겠다, 못하겠다. 드라마가 유명하지 제 소설이 유명하진 않아요. 장르문학 작가입니다. 장르문학은 그러니까 본격문학, 소위 순수문학이라고 불리는 분야와 길을 딱 달리하는 대중문학이고요. 로맨스, 판타지, 무협 이런 것들을 장르문학이라고 하죠. 사실 저는 절필을 한 적이 없습니다. 쉼없이 글을 썼어요. 2001년 이후로 계속 계속 계속. 근데 책으로 나온 게 별로 없는 거예요. 특히 소설이. 신문이랑 문화잡지에 소설 연재도 계속 했고요. 신문에 칼럼도 연재 계속 했거든요. 부산시 같은 지자체에서 만드는 홈페이지, 뭐 관광 홈페이지, 문화 콘텐츠 홈페이지 이런 게 있는데 거기다가 텍스트 지원하는 하청일을 받아서 이제 거기다 글을 쓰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상대적으로 소외된 지역에 가서 그 지역 주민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그분들 삶을 담은 책을 저희 출판사 키스더북스에서 이제 2권을 출판하기도 했습니다. 최근에 낸 게 이 1904 흐르는 섬 가덕도. 이거는 부산시 강서구 가덕도동에 있는 주민들 인터뷰를 이렇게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해서 인터뷰집을 냈고, 훨씬 더 전에는 영도 주민들 인터뷰집을 내기도 했어요. 만화 스토리를 쓰기도 했어요. 제가 원래 꿈이 웹툰 작가여서 가지고 근데 그림을 못 그려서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작가가 되었거든요. 별탈 없이 산다 라는 두 개의 책의 스토리를 쓰기도 했습니다. 요거는 서점에 가면 팔아요. 얘는 안 팔아요. 비매품이거든요. 강서구청에서 제작. 이렇게 부지런히 했는데 저는 절필한 작가가 되어 있군요. 예, 그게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로맨스로 제가 데뷔를 했지만 인터뷰 글 쓰는 걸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제일 좋아해요. 인터뷰가 제일 좋아요. 광안리에, 부산 광안리 다들 아시죠? 거기 강습소로 사용하는 오피스텔이 있어요. 네, 전세자금 대출을 <laughs> 받았고요. 지금 매달 지금 이자를 내고 있고요. 예, 원래는 그 오피스텔이 바다뷰였어요. 광안대교 다 보이고 막 확 이런 바다뷰였어요. 근데 앞에 큰 빌딩이 생겨가지고, 네. 어쨌든 예, 성인만 가르칩니다. 입시 지도는 못하고요. 못해요. 저한테 문의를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가르치는 분야는 장르 소설, 시나리오, 그리고 드라마 쓰는 법, 그 다음에 에세이, 칼럼, 취재글, 인터뷰글, SNS 글쓰기까지 가르칩니다. 근데 시랑 희곡은 못해요. 그러니까 그 연극 대본이 희곡이잖아요. 왜냐하면 그 두 개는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. 딴 건 다 해봤는데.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다양하게 강의를 할 수 있습니다. 왠지 PPL 같은데 PPL 맞습니다. 예, 수강 문의는 카톡 아이디 골뱅이 김유리 77 KIMYURI 77. 네, 거기로 수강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관심 받는 게 좋아서요. 남이 욕을 하든 칭찬을 하든 저는 관심 받는 게 좋아요. 관심병이 있나 봐요. 아니, 확실히 있어요. 굳이 내가 관심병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내 자신을 속이게 되는 거고, 내 자신을 속이는 걸 자기 기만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자기 기만을 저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살면서 나 관심 받는 거 싫어하는데 유튜브 해. 말이 돼요? 뭐 여행 좋아해서 전 여행 영상을 찍는 거고요. 또 하나, 또 나쁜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아요. 어떻게 저런 짓을 하면서 밥을 먹고 다니지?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관심이 많아서 신천지도 나쁜 사람들이라서 관심이 많아요. 제가 신을 믿진 않아요. 지금은 무신론자예요. 근데 기독교 역사가 수천 년이거든요. 그 신앙을 지키려고 수만 명이 학살을 당하면서 지킨 종교란 말이죠. 근데 이 사이비들이 거기 숟가락 하나만 딱 얹고 믿음이 어쩌니 구원이 어쩌니 막 이런 말을 하면서 마음이 외롭고 힘든 사람들한테 고의적으로 사기까면서 접근해서 사기를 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나쁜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유튜브로 할 겁니다.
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 이렇게 3일 연속 매일매일 베트남 여행 에피소드가 업로드 됩니다. 제가 우리 박 PD님이랑 같이 40일 동안 <laughs> 베트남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. 남부부터 북부까지 다 찍었어요. 하이라이트만 딱 재밌었던 부분만 엑기스만 딱딱 뽑아가지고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은 지루하지 않게 짧게 빡 치고 재밌게 해드릴 거예요. 금요일에는 요거 중요합니다. 생초보가 시작하는 글쓰기 꿀팁! 요거를 한 개씩 한 개씩 공개할 겁니다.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요. 어디서도 들은 적이 없는 수업이 되실 거예요. 일주일에 한 번 짧게 하는 글쓰기 수업. 태어나서 글 한 줄 써보지 않은 사람도 글을 쓰게 만드는 방법. 글을 좀 썼던 사람이라면 더 잘 쓰게 만드는 비법. 이것도 짧게 강의를 할 거니까 그냥 편하게 보세요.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주무시기 전에 보세요. 머리에 쏙쏙쏙쏙 들어오실 거예요. 일요일에는 수상하다 시리즈가 업로드 될 겁니다. 기억하세요. 수상하다 시리즈. 이 세상의 모든 수상한 사람들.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 조금 헷갈리는 수상한 사람들. 이를테면 신천지같이 <laughs> 사기를 치는 것 같다거나 아니면은 각종 사소한 서민들의 삶에 밀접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 같다거나 그런 피해자들의 증언이나 제보를 받아서 주변 사람들을 취재해서 때로는 현장에 가서 녹화한 거를 올릴 겁니다. 이걸 하게 된 이유는요. 주변에 억울한 사람이 되게 많아요. 저도 좀 억울한 인생을 좀 살아왔고요. 저는 사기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요. 처음부터 털어먹을 목적으로 딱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 생글생글 막 웃으면서 막 그런 게 너무 싫어요. 그래서 신천지 관련 동영상 만들자 그런 거고, 기회가 있으면 또 만들 거예요. 계속 만들 거예요. 나쁜 사람들 이야기 취재하고 다양한 소재로 업로드 계속할 거예요. 그게 아까 말씀드린 일요일마다 업로드되는 수상한 사람들 시리즈입니다. 신천지 시리즈 한번 하고, 그리고 다음에는 아마 제 생각에는 주택보증보험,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이 중에서 자가에 거주하시는 분이 사실 별로 없으실 거예요. 월세든 전세든. 이 주택보증보험, 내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든 이 보험의 허점과 피해 사례에 관련해서 제보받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취재하고 그 얘기를 집중 분석할 겁니다. 또 하나 지금 준비된 컨텐츠는요. 웹툰 작가든 웹소설 작가든 이 작가들이 겪는 부당하게 맺는 저작권 계약, 계약서, 계약서 읽는 법, 올바른 계약하는 법, 내 저작권을 뺏기지 않는 법, 그리고 정당한 인세를 받는 법. 제가 직접 겪은 거 외에도 주변 사람들의 취재를 더해서 인터뷰를 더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겁니다.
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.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